오늘은 구독자 열세 명, 그 대신 어쨌든 열 명이 달성했기 때문에 영상을 켜는 거고요. 앞으로 더 많이 얻어서 그 다음 목표는 오십, 오십 명, 그리고 그 다음 목표가 뭐더라? 아, 오십 명, 그 다음 목표가 백 명, 그 다음 목표가 오백 명, 그리고 천 명, 그리고 그 다음이 만 명. 이렇게 해서 제목 만들 건데, 막 그래도 열 명이 더 구독자가 늘리면 오십 명이 되겠죠? 그 처음에는 아무도 안 봐. 그냥 유튜브 시작할 초반기에서는 아무도 싹 다 아무도 안 봐. 아, 그래가지고 와, 진짜 초반기는 진짜 세상에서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영상 올리게 됐고요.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오십 명대 또 이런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뭐더라? 만화책 같은 부위가 있었는데 제가 초반기여서 나중에 편집하면은 나중에 편집하는 게 어떻게 하면은 고화질로 하면 어떻게 하는 건데 그 방법을 몰라서 아직은 모릅니다. 그래서 아직 편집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거 한 삼 년 정도? 어, 너무 긴가? 아무튼 그 정도 기다리면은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 거예요, 이거에. 그래서 아무튼 편 만화라는 거 또 그걸 했죠. 그리고 노래방 제작, 제작, 만, 제작도 했죠. 그리고 노래 제작도 하고 또, 또, 또 뭐였더라? 아, 눈이 이상한 건가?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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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노래 만들기 몇 번 해봤는데. 근데 지금 안 올린 거예요. 와, 야. 그리고 브롤스타즈도 있었죠. 브롤스타즈도 옛날, 에? 아, 브롤스타즈는 아직 안 올렸나? 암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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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명을 찍었다. 그래서 아마 오십 명도 happy birthday 아무튼 해볼 거예요. 끝.